어디서 온 분들이에요?
마중 나왔습니다.
아, 맞아.
물방편에 살아요.
저 마라톤 얼마나? 네. 2km요? 하루에 매일. 저도 이런 몸매가 저도 꿈입니다. <laughs> 예.
박원순 씨, 사랑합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나 올해 89인데요.
네. 아니, 힘이 장사시네요.
나 저 병인세 홀에 있어요.
그 건강의 비결이 뭐세요? <laughs> 뭐 말 안 해도 다 된다.
이렇게 예, 아니요, 뭐 성격도 막 천적이 낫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.
네, 건강하셔요.
아, 니네들이 아주, 아주 훌륭해 보인다. 그래. 앞으로 가끔 내가 서울시장 되면 시장실로 연락해.
네.
너희들이 좋은 직장 구할 수 있도록 내가 도움이 되도록 할게.
네. 네.
알았지?
예, 알겠습니다.
알았어? 너 왜 이렇게 표정이 무뚝뚝해?
예?
<laughs> 그래, 반가워.